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정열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일일이고요. 이제 시각은 네 시 십이 분 장 종료 이후입니다. 두산퓨얼셀 어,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어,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지금 드디어 최대 승률 팔십 퍼센트, 어, 이제나도 주식 전문가 검색식 삼 종 키움증권 전용입니다. 키움증권 전용 검색기, 검색식인데 어, 검색식 설정하는 방법들 삼 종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고, 댓글 보시면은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면은 어디서 구매를 할 수, 구매를 할 수 있는지, 어, 바로 이어지니까 오셔가지고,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일단 두산퓨얼셀입니다. 어, 오늘 시장이 그다지 뭐 좋진 않았습니다. 장 초반까지는 해도 조금 긍정적인 모습들 보여주고 있었는데, 오후장에 들어설면서 낙폭을 좀 확대를 하는 그런 이 분봉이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어, 상승 흐름들 좀 보여줄랑 말랑 이렇게 하다가 살짝 지지구간들을 좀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오늘 환율이 좀 반등이 살짝 나왔습니다. 오늘 뭐 시장이 살짝, 어, 이탈을 했다기보다는 조정을 살짝 받았다라고 보면 되겠죠. 어, 저항 구간 살짝 올라간 것도 있기 때문에 상승 피로감들도 코스닥 같은 경우에서는 좀 보여주긴 했, 했고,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서도 좀 올라가다가 속도 조절을 좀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낙폭을 확대를 하는 모습들은 아니었고, 자, 오늘 달러 같은 경우에서도 좀 반등이 나오면서 살짝, 어, 우려감들이 있었는데, 환율 정책적인 부분들 어떤 것이 있었나 보면은 금리를 오십 바벨 포인트를 인상을 시켜야 된다. 환율이 천이백십 원대까지 좀 올라왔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와주는 걸 보니까 미국에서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블랙아웃이 끝났고, 어, 이십오 바벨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어, 한 차례 올리고 난 다음에 그 좀 매파적인 발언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근데 이거는 흔해요. 흔한 얘기예요. 강경 인사가 있고 조금 이제, 어, 좀 살짝 좀, 어, 뭐랄까, 강경 인사가 있는데 시장에서는 좀 집중하는 게 불확실성에 좀 집중을 하는 거죠. 불안한 모습들. 약간 이, 이 페드의 인사들이 한 일곱 명인가 여러 명인가 이렇게 뭐 투표를 해가지고 금리를 결정을 합니다. 그 중 한 사람의 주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투표를 하는데 일단, 어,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와주면서 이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에 따라서 달러라든가 시장의 방향들이 좀 왔다 갔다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빅 스텝이 필요하다. 어, 영 점 영일 포인트를 올려야 된다라는, 아, 오십 바벨 포인트를 올려야 된다. 영 점 오 퍼센트죠. 올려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전에서도 있었고, 어, 오십 바벨 포인트를 한 번에 금리 인상을 진행을 한다라는 얘기들이 나와주면서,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침공 문제하고도 인플레이션하고도, 어, 좀 이제, 어, 좀 불안한 그런 상황으로, 어, 반영이 좀 된 영향들이 좀 있어서 시장이 조정을 좀 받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했어요. 상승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이제 버틴 종목들도 버틴 종목이지만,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에서도 어제 뭐 낙폭을 확대를 했다기보다는 어 뭐랄까 이 그리고 뭐 우횡보 하는 수준으로 좀 마무리가 된 모습도 있죠. 수급은 그렇게 긍정적이지 못했는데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좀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오늘 어 이렇게 뭐 이런 여기까지 만족을 하면서 오늘 좀 그냥, 그냥 낙폭을 확대하지 않고 좀 잘 버텨줬다, 버텨줬다 라고까지만 어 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부분들을 좀 봤을 때는 추세를 좀 이어지고 있는 게 저점, 저점을 그어주면 약간 이십일선하고 유사하죠. 이십일선도 그렇고 육십일선도 그렇고 추세가 좀 밀집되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여기서 돌파하는 모습들, 이탈하는 모습들, 돌파하는 모습들, 방향성이 결정이 됨에 따라서 어, 이 약간 응축되고 있는 이 힘이 분출이 좀 될 것 같지, 아, 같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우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살짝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하단 구간의 지지 구간들 우리가 체크를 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상단 구간의 저항 구간들 체크를 할 필요가 있겠죠. 저항 구간. 어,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드는데, 거기에 대한 제 이제 개인적인 주장이죠. 제 주장일 뿐이에요. 일단 두산의 연금술 통합과 수소 사업만 여섯 개다. 두산이 요즘 굉장히 좀 핫합니다. 어, 이전부터 좀 핫하긴 했었지만은 요즘에 좀 원전, 윤석열 관련주로 해가지고 수혜를 좀 받을 수 있을 것이냐. 유럽이나 다른 국가들 같은 경우에서는 탈원전을 하다가 친원전을 좀 돌아섰어요. 돌아섰는데 국내에는 이제 친원전으로 좀 다시 돌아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들이 좀 들고 있는 상황들이죠. 더군다나 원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수소, 수소를 생산을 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전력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와주면서 뭐 어, 원전의 가치를 좀 부각이 좀 되긴 했었는데, 결국 이제 수소로 인프라가 이어지는 게 어, 이어지는 겁니다. 어, 수소주, 네, 우크라 사태 새정부 정책 수혜 이 정리가 좀 돼 있는데, 수소 슈퍼위크 작년 구월 내리막길을 걷던 수소 관련주가 반등 조짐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질문 좀 있으시다고요? 있으시더라고요. 약간 어, 피이알이 좀 높은 편이긴 한데 어, 좀 뭐랄까 좀 거기에 관련된 코멘트 좀 부탁드립니다. 뭐 이런 말씀이 좀 있었는데, 피이알이 높은 거는 성장주의 기대감들이 얼마나 반영이 되고 있느냐, 이 기업 가치 대비 몇 퍼센트의 valuation, 그러니까 기대감들을 반영을 시켜주느냐. 근데 이 기대감들이 미래에 대한, 너는 뭐 얼마 벌 거니까 나중에 뭐 오 년 뒤면 이 정도 벌 거니까, 오 년 뒤면은 뭐 일조 벌 거니까, 이조 벌 거니까, 뭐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미리 당겨서 반영을 시키고 있는, 그 뭐 그런 것들을 기정사실화 시켜가지고 반영을 시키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제, 어, 이백 배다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매출이 뭐 매출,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이백육십억 원 가량인데 이백 배 수준의 시가총액을 형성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프리미엄이 얼마나 부과가 되고 있냐, 기대감들을 어느 정도 반영을 하고 있느냐, 그 정도 차이인 정도인데, 어, 실질적으로 우리 미래에 대한 지금의 피이알을 좀 따지고 보면 성장주의 그 고valuation이 정당화시킬 수 있는 것들이 미래 성장주, 성장이거든요. 미래에 대한 성장이거든요. 그거를 반영을 시키고 있는 게 성장주라 플-, 아, valuation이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매출액이 이백육십억 단기 수-, 영업이익이죠. 영업이익. 단기순이익이 백이십사억이에요. 백사십이억. 백사십이억인데 여기서 이피에스가 백팔십칠 원이죠. 백팔십칠 원. 백팔십칠 원이다라고 하면은 지금 주가가 사만 원인데 일 주당 얼마나 버느냐. 일 주당 얼마나 버느냐. 사만, 사만 원에서 일 주당 백, 아, 백, 백팔십칠 원을 대입하면은 높아요. 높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거는 영업이익이 사천억 원 일대를 반영을 한 수치인 거고, 나중에 일 조 해가지고 이피에스가, 어, 칠백오십구 원을 반영을 시킨다 라고 했을 때, 자, 이 사만 백오십 원 수준이 칠백오십구 원이잖아요. 일 주당 순이익이. 자, 그러면 오십이 배 정도 피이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일 조가 될 때 오십이 배라고 하면은, 어, 성장을 이미 다 한 상태잖아요. valuation은 성장을 계속하는 동안은 피이알에 대한 부분들은 좀, 어, 반영을 시키는 게 고valuation들을 반영을 시키더라. 그런 부분들도 좀 감안을 하면 지금 주가에 대한 뭐 불확실성은 조금 부-, 아, 고평가에 대한 논란은 분명히 있을 수는 있겠지만, 있을 수는 있겠지만 미래에 대한 제가 이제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게 두산퓨얼셀의 뭐 목표가 뭐 그런 게 어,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약간 이런 차원, 이런, 이런 부분에서 그렇기도 해요. 왜냐면은 고valuation을 받는데 이제 이전 같은 경우에서는 이때까지만 해도 삼백 배 수준에 육박을 했었거든요. 삼백 배 수준에 육박을 했어요. 근데 이 valuation이 삼백 배를 육박을 한다. 근데 성장성이 일 조 그리고 추가적인 성장성을 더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어, 여기서도 삼백 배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 또 이 영업이익이 증가되면서 피이알이 떨어지는 게 정상적인데 피이알이 유지가 되는 상황들이라고 하면은 주가는 이미 위로 올라가 있겠죠. 목표가를 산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 고valuation을 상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백 배 수준이 이 년 뒤 일 조를 반영을 하는 수치를 따지고 봤을 때 오십이 배가 비싼 건 아니잖아요. 오십이 배 수준이. 이백 배짜리가 오십이 배 수준이 되는데 이게 백 배를 유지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어, 적정 주가가 백 배다라고 하면은 팔만 원 수준에서 제가 뭐 거기 어디 다른 데서 얘기하면서 팔만 원 목표 주가를 살짝 얘기를 하게 되면 좀 조심스럽죠. 그게 이제 백 배 수준이라는 거예요. 백 배 수준.
지금 이제 수소 슈퍼위크가 좀 있었죠. 쭉 올라가다가 조정을 좀 받은 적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 지지 구간에서 거품이 좀 빠진 가격들도 어느 정도 있고, 여기 이 방향성들이 좀, 어, 이탈을 한 다음에 여기 다시 반등, 돌파를 한 다음에 여기 저항 구간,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들 추가적인 모멘텀들이 나와주느냐, 그런 여부들도 어, 중요하게 반영 좀 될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원자력으로 만든 수소가 온다. 수소법 국회 처리 급 물산탄화 삼월 십오일. 지금 이제 수소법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두산퓨얼셀 입장에서는 중요합니다. 자, 투자가 지연됐던 대기업들도 한숨을 돌리게 됐다라고 하죠. 어, 국민의힘 집권에 성공하면서 원전과 수소산업이 동시에 육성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다는 평가다. 기업들도 이제 한숨을 좀 돌린 상황들인 것 같고요. 어, 수소사업에 사십삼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지만 제도와 정책이 통과가 되지 않고 있어가지고 어, 약간 이제 좀 밀리고 있는 상황들이 있죠. 수소연료전지를 생산하는 두산퓨얼셀이 지난해 실적이 악화되고 수주 목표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 어, 수소 개정법 이런 것들이 좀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본격적인 성장이 예상이 된다. 통과가 된다라고 한다면 기대감들이 반영이 될 수 있겠죠. 어, 야, 수소법 통과가 된대. 수소법 통과되면 두산퓨얼셀의 수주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성장을 하는 그런 기업이잖아. 그럼 두산퓨얼셀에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 투자 심리들, 그런 것들로 주가도 긍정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고성장을 하는 몇 안 되는 기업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수소법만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근데 우리가 수소법, 수소법 계속 하고 있는 상황들인데 수소법이 통과가 되지 않는다라고 해도 수주는 꾸준하게 들어온다. 어, 수소법을 배제하더라도 성장을 한다. 어, 그런 것들을 보시면 시간의 싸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자력 활용 핑크 수소 생태계 조성에 필요하다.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인프라를 조성하는 단계에서 물불 따질 때는 아니죠. 안정이 되기 전까지. 나중에 뭐 안정이 되고 난 다음에 인프라가 충분히 조성이 되고 난 다음에는 어, 이런 것들을 좀 따지고 이게 친환경 수소니 저게 친환경 수소니 이제 이런 쪽으로 가야 되니 뭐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하는 건 모르겠으나 지금 인프라가 구축을 해야 되는 인프라를 구축을 해야 되고 투자를 집행을 하고 환경을 조성을 해야 되는 그런 단계인데 규모의 경제도 달성하지 못한 상태에서 어, 핑크 수소니 뭐 그린 수소니 뭐 그런 것들을 따지는 거는 좀 무의미하다. 그런 생각들이 좀 개인적으로는 좀 들긴 합니다. 수소 이티에프 유럽 신재생에너지 전환 국내 정책 모멘텀 기대감들. 이천오십 년도까지 전세계 수소에너지 시장 십일조 달러로 성장을 한다. 어, 활성화 공약들, 어, 당선자가 어, 공약을 세운 적이 있었죠. 유럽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지금 원유 천연가스에 대한 의존도를 좀 낮추기 위해서 러시아의 무기화, 어, 에너지 무기화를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수소가 어, 지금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들이 온다라고 하는 것들이 긍정적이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을 보면 valuation이 피이알이 지금 높은 상황들인데, 사실 뭐 피이알이 높은 상황에서 금리 인상 시기 뭐 그런 쪽에서는 좀 불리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얘는 에너지잖아요. 에너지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 시즌에서의 성장주들이 약세 흐름들을 보여주는 것을 피해가는 것도 예측을 한번 해볼 수는 있어요. 기대를 한번 해볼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에너지는 어, 금리의 영향을 좀 많이 덜 받는 섹터이긴 하거든요. 사실 금리 인상한다, 뭐 철강 가격 다 올라간다, 다른 기업들은 다 안 좋죠. 인플레이션이 온다라고 하면은 다른 기업들은 다 안 좋은 상황들인데, 철강을 판매하는 기업들, 포스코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땠습니까? 자동차 기업들 같은 경우에서는 어, 많이 안 좋았죠, 실적이. 어, 실적이 좀 이제 어, 철강을 직접적으로 생, 생산, 부품을 생산을 하는데 원재료가 철강이다 라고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서는 영업이익률이 좀 줄어드는 그런 상황들이 인플레이션입니다. 근데 철강 생산에서 판매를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서는 판매 가격이 올라다, 올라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수소에 대한 부분들은 약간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 약간 안보에 직결되기도 하고 금리에 대한 영향을 좀 덜 받는 섹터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수주가 중요한 것들이지 이런 대내외적인 환경들 그런 것들은 어, 크게 뭐 중요하진 않다. 어, 중요한 건 수소에 대한 정책들, 그리고 결국에는 원초적으로 수주에 대한 부분들이다. 아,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영업이익률이 예를 들어서 삼천억 원을 유지를 한다. 삼천억 원, 삼천억 원, 삼천억 원 이렇게 나온다 라고 하면은 이피에스에 대한 변함이 없을 겁니다. 일 주당 얘가 얼마나 벌어들어? 너가 일 주당 가치가 얼마냐? 어, 이런 것들을 따지고 봤을 때 성장을 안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valuation은 거품이죠. 거품이 맞습니다. 어, 근데 성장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그거를 검증해 나가고 계속 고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이 valuation의 정당성이 부과가 되겠죠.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른 걸 떠나서 그냥 이전부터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수소법도 중요하긴 하고 어, 다른 것도 다 중요하긴 한데 실적이 일조가 나올 때까지, 근데 이게 좀 밀렸어요. 시간적인 부분들. 수소법이 통과가 됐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게 일조고 일조 이천이었을 겁니다. 수소법이 통과가 됐다라고 하면 이게 일조고 일, 이게 일조 이천이었어요. 삼천억 원에서 일조까지 훅 성장을 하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수소법이 좀 지연이 되면서 어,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어, valuation이 좀 어, 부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은 수소법에 따른 그런 게 있었지만, 이전에는 수소법이 통과가 돼야 빨리 성장을 하고 시간을 당기고 성장을 하는 고성장을 한다라고 보는 것들이었지만, 이제는 수소법이 통과가 되지 않더라고 하더라고 하더라도 어, 수주는 꾸준하게 들어와주고 어, 실적은 증가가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것들이고, 정권이 이제 교체가 되면 수소법에 대한 부분들이 급물살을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순차적으로 반영이 되지 않을까. 어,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는 기업들 중에 어, 한 가지 기업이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어, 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 검색식 또 많이 어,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어, 여기 어, 보시면은 판매 가격도도 있습니다. 댓글에 보시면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부탁드릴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